이거 아주 신나는군.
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.
일단 해보죠. 6턴에 깔끔하게 나가는 것도 좋을 수 있어요, 이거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교환. 야, 근데 경기장 입장 엄청 싸졌네요. 이거 옛날에 6콘가 뭐 7콘가 했는데. 야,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? 아, 다행이다. 와, 씨, 연마다, 연마. 휴. 어? 전대 2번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빨리 나왔다. 이러면은 루솔이 그냥 땡겨오면은 나빼다니. 연마 2번?
생각 좀 해야겠어.
그게 낫겠다. 와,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, 이거?
팔랑 날개를 따라가라.
우와! 입장하자. 입장하고. 어쩔 수 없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러면은 5인 용족 소환. 와우. 와, 씨. 아, 저 어마어마하긴 하네. 와, 젠장할. 당일 배송 뭐야? 근데 이건 또 뭐야? 전투신을. <laughs> 얘가 왜 용족이야? 쟤 뭔데 저렇게 나와요? 야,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거 나가는 거 어때? 침묵 없을 거 아니야. 리븐데어 딱 나가놓고 슬슬 간 좀 보자.
등을 돌린 단장으로 자비로운 죽음을 선사해주마.
슬슬 간 좀 보자. 아, 설마. 어? 잠깐만.
잡담은 그만. 함께 달린다.
루소라!
일어나 균형을 바로잡아라.
전선 대치. 슝. 슛!
잘 왔다, 이레나이. 내 손으로
워터밤 가자!
다시 태어났으니.
용족들은 교양이 없단 말이야.
살짝 곤란해졌나? 이거?
빗속에서 우린 하나입니다.
잠깐만요. 선생님, 그거 하시면 들은 읽으셔야 되는데!
이게 뭐지?
아, 선생님, 야생 바뀐 지 꽤 됐어요, 선생님. 아, 깜짝 놀랐네. 와. 어? 그거 써줘도 되는 거야? 써야 될 것 같긴 한데.
시간 안에서 모든 것이 가능.
나가자.
이게 뭐지?
일단 하고 싶은 거 다 하라 그래. 그래, 하고 싶은 거 다 해. 아, 야, 좋다, 좋다, 좋다. 야, 씨, 어떻게 딱, 아다리가 어떻게, 어? 와, 신났다, 신났다.
손이 가득 찼어.
어? 그냥 바로 대체할까요? 회원님들? 신나는 것 같은데? 애매하긴 해.
손이 가득 찼어.
잡고. 대치!
진정 이전 마법을
아, 퇴. 그거, 아, 나빠. 그거 갖고 있으면 안 돼. 퇴.
깨어날.
같지 마, 같지 마. 퇴. 그거 지지야, 지지! 햄팔락으로 안 되지, 어?